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전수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연습장에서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연습을 할 수 있는지 연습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나만의 리듬 만들기인데요. 여러분들 우드 어려워하시죠? 필드만 나가면 우드로 거리 내시려는 분들 또는 two on 시키려고 힘을 막 잔뜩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굉장히 우드를 치기 두려워했었는데요. 제가 이 연습 방법으로 우드를 극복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나이스.
올라갔어!
헉, 온댔어.
올라갔다! <laughs> Two on했다! <laughs> 올라간 거 맞지? 우선 공을 가운데에 놓을 거예요. 공을 가운데에 놓으시고 가운데에 놓으신 만큼 그립도 제일 짧게 잡아주실 건데요. 이 상태에서 똑같이 풀스윙을 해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방법은요. 공을 아까 가운데에 놓으신 것보다 살짝 왼쪽에 놓을 거예요. 그리고 그립도 살짝 더 길게 잡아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다시 풀스윙을 할게요. 자, 마지막은 원래 우드 치던 위치, 공을 왼발 쪽에 놓으시고 그립도 원상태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로 풀스윙을 하실 건데요. 지금 제가 세 단계로 나누어서 우드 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보통 우드를 치실 때 힘이 잔뜩 들어가고 또 급하게 다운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지금처럼 가운데서부터 짧게 조금씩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원위치에 놓고 공을 치시게 되면 급해졌던 본인의 리듬이 원상태로 돌아오면서 우드를 치실 때 템포를 유지한 상태로 스윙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연습 방법으로 우드 연습을 하신다면 본인의 리듬을 되찾으시고 우드를 보다 더 쉽게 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제가 롱아이언으로 리듬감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제가 제 앞에 공을 3개를 연달아 놓았어요. 이 상태에서 공을 연달아서 연속으로 계속 칠 거예요. 그대로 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하프 스윙만 이렇게 계속 연습 스윙을 해주실 거예요. 그때 발을 뗐다 붙였다를 반복해 주시면서 리듬감을 찾으신 후에 안정이 되시면 앞으로 조금씩 걸어가서 공을 맞추는 건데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걸어가시면서 이렇게 걸어가시면서 지금처럼 일정한 리듬을 유지한 상태에서 스윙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안정된 스윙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 리듬을 찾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알려드린 두 방법으로 우드도 롱아이언도 어려웠던 이 두 가지 샷을 리듬감을 찾는 순간 편하게 치실 수 있을 겁니다.